5월 4일 새벽예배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19장 1절부터 10절까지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던 길목 여리고에서 주님은 두 사람과 만납니다. 그 만남은 두 사람의 운명을 통째로 바꿔주신 그런 만남이었습니다. 그 하나는 어제 우리가 살펴본 <clears throat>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대로 시각장애인이었던 바디매오를 만난 사건이었고, 다른 하나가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삭개오를 만난 일입니다. 두 사람은 사회적인 지위나 경제적인 형편으로 봤을 때 극명하게 대비되는 서로 다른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공통적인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잃어버린 자였는데 예수님을 만남으로 구원받은 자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삭개오는 그 이름이 원래 히브리식 이름으로 스가랴와 같은 것이라 하였습니다.
본문 끝부분에 9절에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니라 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구원받아서 아브라함 자손이 되었으니 이 사람은 원래는 이방인이 아닌가 이렇게 보는 그런 생각 주장도 있지만, 그것은 그것보다는 이름이 삭개오라는 것, 스가랴라는 것을 통해서 볼 때 히브리식 이름을 가진 이 사람은 유대인이라는 것이 더욱 타당한 것 같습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클레멘트는 이 사람이 사도행전 1장 26절에 나오는 그 맛디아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사람이 그 가이사랴의 감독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이었고 부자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세리였던 마태가 있는데, 마태는 그냥 세리였는데 이 삭개오는 세리장이라 그랬습니다. 당시 세리는 유대인들로부터 세금을 걷어 로마 당국에 바치는 그런 직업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로부터는 굉장히 기피 대상이 되었고 멸시당하는 그런 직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세금을 부당하게 부과해서 착복하던 당시 부정부패의 대명사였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세리와 창기를 같이 이렇게 같은 차원에서 놓고 검명할 정도로 사회적으로 굉장히 원망과 증오의 대상이 되었고 기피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나중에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머물기로 하였을 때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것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사람들은 세리를 싫어했지만 그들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는 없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돈이 많다는 것은 그 자체로 큰 힘으로 작용합니다. 삭개오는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지는 못했지만 큰 부자였기 때문에 함부로 취급당하지는 않는 그런 사람입니다. 말하자면 삭개오는 나름대로 존경받는 대상은 되지 않았지만 성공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는 부유한 사람이었으나 마음에 행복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에 예수님을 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 바디매오처럼 자신의 시각장애인이었으니까 보지 못하는 그런 절박한 문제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보고 싶었다라는 것과는 좀 다르지만 예수님에 대한 소문도 이렇게 많이 나 있고, 그분이 심상치 않은 분, 보통 평범한 어떤 랍비나 뭐 이런 분이 아니고 메시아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까지도 했을 수도 있겠죠. 어떤 분인가, 그분이 어떤 분인가 궁금한 그런 마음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보기를 원했는데 키가 작아서 사람들 군중 속에서 예수님을 볼 수 없으니까 미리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그 길목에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보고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뽕나무라고 그랬는데 돌 무화과 나무로 이렇게 사실에 가깝게 다시 이름이 번역이 되어 나와 있습니다. 아무튼 삭개오는 그렇게 군중 속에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궁금해서 그렇게 돌 무화과나무 위에 올라가 예수님을 보기를 원했는데, 예수님이 그를 바라보시고 쳐다보시고 삭개오야 이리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서 유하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바디매오처럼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서 이렇게 불러서 예수님을 만난 케이스와 다르게 삭개오는 말하지 않았고 부르지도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마치 예전부터 알던 사람인 것처럼 삭개오야 이리 내려오라 이렇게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이시죠. 단순히 뭐 인격이 훌륭하신 분 이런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니까 전지하신 분이에요. 우리 예수 삭개오를 불렀습니다. 삭개오는 너무 좋아서 흥분이 되어서 내려와서 기쁘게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예수님께서 창기와 세리가 같은 차원이라고 그랬는데 그런 죄인의 집에 들어가서 머문다는 것은 사람들이 볼 때에 잘 납득이 가지 않는 그런 처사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수군거리고 그랬겠죠. 삭개오는 그런 형편인 자기를 조금도 꺼려하지 아니하시고 들어와서 유하시겠다고 하시는 예수님의 그 말씀에 너무 감격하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말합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겠다. 그리고 내가 만약 다른 사람에게 부당하게 착취한 것이 있으면 속여 빼앗은 일, 이렇게 표현되는데, 부당하게 착취한 것이 있으면 4배를 갚겠다. 율법에 정한 대로. 그렇게 율법에서는 사실은 20%를 더하여 갚으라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4갑절이나 갚겠다. 그만큼 자신의 그 잘못에 대해서는 깊이 책임을 지고 회개를 하고 돌이키겠다. 그런 결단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어떤 것을 요구했거나 말씀하신 것이 아닌데 삭개오가 스스로 그렇게 결단을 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봤던 그 어떤 부자 관리는 예수님께서 재산을 팔아 이웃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하셨는데 영생을 묻고 영생을 얻으려면 그렇게 하라 그랬는데 영생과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바꿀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슬픈 기심을 하고 떠나갔었습니다. 그랬는데 이 삭개오는 스스로 자신의 부의 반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겠다고 하고 또 부당하게 속여 빼앗은 거는 또 4배를 갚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그 돈 세리가 되는 거는 그 동기가 아마 돈 때문일 겁니다. 세리가 되려면 그 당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날 우리 보면 한국 사람들은 거의 문맹이 없는데, 그 2000년 전에 그 팔레스틴 지방의 사람들 대부분은 문맹이었죠. 문자를 읽고 쓰고 하는 것은 굉장히 그 한정된 사람들만이 누릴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그런 능력이었습니다. 세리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문자도 알고 계산도 할 줄 알고 이런 지적인 그런 <clears throat> 능력을 갖춘 사람인데 세상 사람들로부터 멸시당하고 천시당하면서 그 직업을 선택하는 것은 거기에 따라오는 어떤 <clears throat> 효과는 그 부가 가장 큰 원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동기가 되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 재산으로부터, 그 부로부터 자유로워진 그런 마음을 이 삭개오가 <clears throat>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 모든 것들이 이렇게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몰라서 그랬던 것은 아니었고요. 누구나 우리가 무엇이 죄고 무엇이 바른 길인지 몰라서 죄를 짓는 것은 그런 경우도 있기야 있겠지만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 알지만 양심의 소리로 다 구분이 되지만 그렇게 하나님 뜻대로 살 용기가 나지 않는 자신의 그 육신의 욕망이 강렬하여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삭개오는 지금 결단을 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고백을 듣고 주저하지 아니하시고 구원을 받았다. 이 집에 구원이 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태어남으로부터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그렇게 여깁니다. 그러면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시는 이 주님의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아브라함의 혈통 유대인이다, 그런 의미일까요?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 그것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실 사명을 여러 가지로 표현을 했는데 <clears throat> 인자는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서 구원하려 하겠다. 잃어버린 자라는 말은 하나님을 떠나 방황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찾아서 다시 회복하시는 것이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사역의 주요한 내용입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그 보혈의 피를 흘리시면서 하나님의 잃어버린 백성을 회복해서 하나님 나라로 만드는 것이 목적이셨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삭개오를 회복하는 과정이 바로 그 전형적인 모습이죠. 예수님께서 오셔서 만나주시는 것만으로 삭개오가 변화되는 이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주님을 만났을 때에 주님을 만나는 것은 우리의 지식, 지적인 어떤 호기심, 이분이 어떤 사람인가, 뭘 말하는가, 설교 내용이 뭐 어떤 내용인가, 이런 호기심을 채우기 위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난다라는 것은 <clears throat> 우리가 죄의 자리에 있다는 것을 깨닫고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자리로 옮겨가는 그런 우리 존재의 변화를 가져오는 그런 엄청난 말하자면 혁명적인 그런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지만 그냥 만나는 것으로 끝나고 맙니다. 삭개오처럼 <clears throat> 자기를 붙들고 있는 지난번에 우리 아킬레스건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죄의 세상에 묶여 있도록 만드는 그런 원인이 되는 그 재물, 부, 그 고리를 끊으면서 하나님 나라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고 변화되는 그런 삶의 변화.
우리 신앙의 근본적인 목적이 그것이라 할 수 있겠죠. 삭개오를 묵상하시면서 우리 안에 끊어버리지 못한 죄의 악습은 없는지, 그 고리가 무엇인지 들여다보시고 진정한 의미에서 우리 삶의 자리를 옮겨서 내가 주인된 자리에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 삶을 결단하시고 또 <clears throat> 실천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